혹시 설거지하다가 싱크대가 막혀서 업체를 불러야 할지 말지 고민한 적 있으신가요? 평소 같으면 바로 내려가야 하는데 물이 내려가지 않는 싱크대 배수구 때문에 난감했던 적 있지 않으세요? 배수구 음식물 거름망에 모여있는 음식 쓰레기만 버리면 물 시원하게 내려갈 것 같은데 그건 그냥 나만의 바람. 역류할 것 같아서 안절부절 못하고 싱크대를 넘어서 주방에 물난리 날 것 같아 등줄기에 오싹오싹 식은땀까지 나곤 하잖아요. 싱크대 물이 차면 그냥 마음 편히 간수리 업체 찾으려고 하잖아요. 이제부터 그러지 마세요. 아주 심한 경우가 아닐 경우 정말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준비물은 바로 페트병입니다. 페트병 크기는 중요하지 않아요. 분리수거함에 가서 보이는 페트병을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혹시 페트병이 없다면 카페에서 테이크아웃으로 받아온 일회용 컵도 관계없습니다. 페트병을 가져오셨다면 페트병 윗부분 뚜껑이 있는 좁은 부분을 칼로 조심스럽게 잘라주세요. 날카로운 작업을 하실 때는 꼭 면장갑 등을 착용하시고 하세요. 금방 끝낼 수 있다고 생각해서 작업을 하다 보면 꼭 손가락 등을 다치는 경우가 발생하더라고요. 잘라냈다면 잘라준 부분을 가위나 사포 등으로 부드럽게 만들어주세요. 혹시나 작업 중에 그 부분이 다칠 수 있으니까요. 이제부터 본격 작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작업 시 고무장갑은 필수입니다. 싱크대에 물에 함께 떠있는 음식물 쓰레기 등 이물질을 먼저 제거해주세요. 싱크대 배수구만으로 들어가면 이후 막힐 수가 있으니까요. 이후 배수관이 보일 수 있도록 싱크대 내부에 있는 부속품을 모두 제거해주세요. 이 작업을 하면서 전기포트에 물을 끓여주세요. 따뜻하게 끓인 물을 천천히 세면대 배수구에 뿌려주세요. 이 작업을 하는 이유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가 설거지하면서 세면대 배수구에 들어가는 물질들의 대다수는 기름기가 낀 음식물 쓰레기 혹은 작디작은 음식물들이 대부분입니다. 정말 아주 가끔 젓가락 혹은 일회용품이 들어가는데 그건 정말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것들은 뜨거운 물이 부어주게 되면 부드럽게 됩니다. 그럼 좀 더 쉽게 뚫을 수가 있습니다. 이후 만들어준 페트병을 싱크대 배수구 구멍에 끼운 다음 위아래 위아래 눌러주면서 압력을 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싱크대에 기존에 없던 압력이 생겨서 그 힘을 통해 싱크대 배수구를 뚫을 수 있습니다. 평소 싱크대 배수구 관리를 잘 해오셨다면 별탈 없이 뚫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에서 정말 중요한 깨알쿨 조언 하나 알려드릴게요. 요즘 집에서도 핸드드립 혹은 모카포트를 이용해 커피를 자주 마시곤 하잖아요. 보통 인스턴트 커피의 경우는 별탈이 없지만 이런 커피를 마시다가는 커피 찌꺼기를 싱크대 배수구에 버리곤 합니다. 보통 생각을 하면 커피 찌꺼기가 미세하기에 배수구 막힘에 영향이 없을 것 같은데 우리가 사용하는 배수구에는 기존 기름때가 묻혀있기에 이런 기름때에 커피 찌꺼기가 축적이 된 뒤 단단하게 배수구를 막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저도 아무 생각 없이 커피 찌꺼기를 버리다가 배수구를 한번 교체한 적이 있기에 혹시라도 집에서 핸드드립 혹은 모카포트로 커피를 드시는 분이 계신다면 꼭 신경 써서 세척하고 버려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점점 날씨가 더워지면서 음식물 쓰레기 냄새와 하수구 냄새가 올라오잖아요. 그러다 보면 집안에 초파리가 생기고 이걸 어떻게 해야 할지 하면서 스트레스 지수가 상승하고, 생각만 해도 정말 끔찍하네요. 그래서 제가 하나 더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배수구 깔끔 청소법입니다. 배수구를 깔끔하게 뚫었다면 집에 있는 스테인리스 재질의 볼을 준비해 주세요. 볼에 주방세제 2번에서 3번 정도를 뿌려주시고 우리의 필살기 과탄산 소다를 한 컵 정도 부어주세요. 그리고 60도에서 70도 정도 끓은 물을 천천히 부어주세요. 아주 천천히 천천히. 그렇게 되면 거품이 일어나게 됩니다. 약 10분 정도 기다린 후 차가운 물을 뿌려주면서 싱크대와 싱크대 부속품을 거품으로 닦아주세요. 하수구 안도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보이시나요? 반짝반짝이는 것을요. 저도 처음엔 이렇게 청소하고 나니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렇게 깨끗해질 수 있다는 것을요. 아, 내가 여름만 되면 싱크대 배수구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곤 했어요. 물이 너무 안 내려간다. 여름만 되면 싱크대에 초파리가 너무 많이 날아다닌다. 그런 것들이요. 그러다가 제가 유튜브와 책을 보면서 공부하다가 이렇게 싱크대 청소를 하게 되었어요. 처음에 청소를 했을 때가 기억나네요. 청소하고 나면 아내가 너무 좋아해서 제가 다 기분이 좋았던 기억이요. 지금도 가끔 그때 생각을 하면서 싱크대 청소를 해주곤 합니다. 회사 일로 늦게 퇴근하고 가족 모두 잠들었을 때 청소하는데 힘이 들 것 같다가도 깨끗해지는 집안 모습을 보면 기운이 나곤 합니다. 청소는 저에게 스트레스보다는 저만의 동굴 같습니다. 스트레스를 해소해주는 배출구 같습니다. 여러분에게도 좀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집안 청소, 살림 좋은 아이템을 많이 소개해드리도록 공부하고 노력하겠습니다. 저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게 좋아요, 댓글 그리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